오늘의 종목은 다 아시는 사랑과 꿈이 있는 우리 방송 S 이렇게 하나요?
사랑받는
정확하게는 스브스. SBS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첫 번째 이런 공중파죠, 지금요. 예, 공중파인데 앞으로 이제 매출 구조가 조금씩 더 바뀌어가면서 약간 스튜디오 쪽으로, 그러니까 즉 드라마 제작 쪽으로 컨텐츠 쪽으로 강화시키겠다라고 하는 쪽에서 변화가 나오긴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현재 뭘로 운영됩니까? 광고로 해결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광고는 언제 조금 좋아지나요? 광고는 약간 경기가 살아나면서 대부분의 광고는 이게 IT 쪽이 좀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보게 되면은 광고계의 큰 손 누구라고 합니까? 보통 예, 저희가 알고 있는 삼성, 좀 마케팅비 늘려야겠다 이런 게 좀 많죠. 가전, 뭐 자동차 이런 쪽이 많죠. 그런데 약간 이쪽이 위축된다. 광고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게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코로나19 때는 저희가 집에 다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때 그래도 집에 계신 분들 시청하다 보니까 광고를 좀 때리자. 광고 괜찮았죠. 하지만 최근에는 다들 기업들이 좀 위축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광고가 지금은 아직은 안 나오겠죠. 이게 변화가 들어와야 일단 좋겠다라는 쪽으로 보게 되면 이런 방송사는 기승전 광고 진행시켜요. 근데 거기 플러스 알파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은 컨텐츠라고 봐야 되겠죠. 컨텐츠 쪽에서 강화를 시켜서 SBS 같은 경우는 제일 또 인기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런닝맨이 있죠. 이쪽이 아무래도 영향력을 끼치고 이걸 또 다시 OTT로 팔고 하는 현상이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콘텐츠를 강화시키겠다. 또 이제 대표적인 드라마 쪽이죠. 이쪽 강화시키면서 나오는 변화까지, 그러면 인기 있어서 잘 판다 이런 현상이 나와야 되겠죠. 컨텐츠랑 광고가 중요한 두 축을 차지하고 있는데 지금은 광고에 대해서 약간 고민스럽다 보니까 일단 실적 자체가 그렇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이 한 1,900억 정도 나왔고요. 올해 한 1,700억 정도. 1,700억 정도면은 작년이 약간 피크였고 좀 수축하는 느낌이 나죠. 위축되는 느낌이 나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영향을 받는다라는 쪽인데, 그만큼 그래서 주가도 보면은 주르르, 예, 주르르 재미가 없네요. 하지만 지금 보게 되면은 시총이 얼마일까요? 5,500억대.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그래도 밀렸는데 주가가 계속 재미없으면은 싼 거 아닌가요? 라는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평가긴 저평가지만은 그렇다고 뭐 실적이 좋아지는 구조는 없다. 그러면 주가는 소외. 하지만 단기적으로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월드컵이 있습니다. 월드컵 이 효과를 가지고 단기적으로 저평가가 좀 해소되지 않겠느냐라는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겠죠. 녹화일자 기준으로 보니까 갑자기 막 교촌 F&B, 네, 교촌치킨 먹자라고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월드컵 관련주들이 약간 고개를 드는데, 진정한 월드컵 관련주는 뭐 저희가 보통 그렇다고 뭐 TV를 바꾸겠습니까? 에이, 돈도 없고 그냥 치킨이나. 근데 돈이 없는데 치킨이 이렇게 다 올랐어요. 에이, 치킨도 모르겠고 그냥 TV나 보자. 과자나 먹으면서 TV 보자. 과자 오리온 살까요? 재미가 없네요. 중요한 거는 월드컵으로 인해서 약간 재조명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 쪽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SBS의 중계권과 함께 또 그때는 약간 단가가, 광고 단가가 올라가겠죠. 그를 반영한 실적 4분기는 괜찮지 않을까. 4분기 도약 기대. 예, 벌써 누가 빠르게 치고 들어오시네요. 어떤 증권사 리포트에서는요. 이게 이 얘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아마 초기에는 뭐 월드컵 관련주라고 해서 약간 분위기 봤다가 예전만큼 이런 분위기 아니죠. 저희가 뭐 거리 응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면 거리 응원 추워서 못합니다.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분위기가 예전처럼 안 난다. 당연한 거겠죠. 하지만 여기서 변수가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월드컵 관련된 쪽에 일단 일정들 보다 보니까 한국팀 일정들이 거의 오후 10시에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 10시면은 저녁 먹고 보면서 이제 치킨 뜯기 좋은 상황이죠. 근데 뭐 그걸 떠나서 월드컵의 진정한 성과는 16강, 8강, 4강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성과에 따라 다릅니다. 혹시나 이번에 우리 소니, 예, 소니 형이, 흥민이 형이 골절당했어도 불구하고 뭔가 투혼을 발휘해준다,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분위기가 확 바뀌죠. 광고 단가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월드컵으로의 진정한 변화는 국내 대표팀들이 얼만큼 성과를 내주느냐. 예, 1승을 한다. 그 다음에 오, 이거 봐라. 2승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약간 변화가 되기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게 되면 천운이네요. 네, 그냥 운을 바라봐. 국내 대표팀이 선전한다 그러면은 주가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싸기 때문에 변화 한번 보자 라는 쪽이 오늘의 어쩔리포트 끝.